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어서 오시고요. 자, 다시 보기로 보시는 분들은 라이브이기 때문에 한 이 분 정도 뒤로 좀 미루시면 이렇게, 어, 빨리 감기 하시면 뭐 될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알람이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좀 더 기다려 봤다가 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이백삼십사 원. <clears throat> 일 분만 더 있다고 할 테니까요. 뭐 알람이 안 가면 어쩔 수 없죠. 지금 사십칠 초 지나고 있는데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어, 네, 김영덕 감독님 일 등으로 오셨는데 알람 보고 오신 거 아니죠? 상록이님 알람 보고 오신 거 아니죠? 그냥 들어오신 것 같은데 일 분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직 딱 두 분, 네, 이호형님까지. 네, 알람 안 온 것 같은데요. 그죠? 알람 오늘은 좀 안 가나 봅니다. 칠 번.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우리끼리 하시죠? 네, 우리끼리 오늘은 알람이 안 가나 봐요. 네, 뭐 어쩔 수 없죠. 자, 저희끼리, 우리끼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리플이, 아, 삼천이백삼십구 원입니다. 오늘 신나게 올랐었고요. 오늘 열두 시, 한 두 시 정도까지 삼천삼백 원까지 찍어서 이때가, 어, 단기의 저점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간단하게 브리핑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 그렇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고, 보시는 것처럼 거래대금이 좀 살아나긴 했지만 뭐 백오십칠억, 백육십억 가지고는 뭐 속된 말로 택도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아니고, 그리고, 아, 오늘은 좀 비트코인 캐시가 낮에 한 번 더 이렇게, 아, 올라왔더라고요. 저는 또 익절을 했는데 더 올라서, 음, 좀 뭐 살짝 아쉬움도 있었지만 뭐 그거는 저거는 뭐 어쩔 수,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네, 뭐 월드코인 등등 오늘, 오늘 어제 오늘 분위기가 좋았죠. 네, 어제 오늘 분위기가 좋았다. 뭐 그 정도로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얼마나 분위기가 좋았는지는 이 <laughs> 보시는 것처럼 우리 예전에 기억나시죠? 완전히 빨갰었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예, 그냥 장관입니다. 빨간색이 거의 눈에 띄지 않을 만큼 뭐 특히 수이 같은 경우는 이십사 점 사 퍼센트, 페페 같은 경우는 십칠 점 일 퍼센트 오랜만에 화끈하게 뛰는 모습을, 어, 보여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우리의 뭐 엑스알피도 결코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리플 어디 있냐? 여기 있네요. 여기 좀 데리고 와볼까요? <laughs> 이렇게 좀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엑스알피는 여기 칠 위 좀 더 끌고 와볼까요? 좀 가운데로 이렇게. 네, 엑스알피가 칠 위. 여전히, 어, 랭킹은 사 위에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 정도 분위기다. 아, 나스, 지금 나스닥이 아까 영 점 이 퍼센트까지 올랐었는데 다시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좀 이렇게 내려오면서 그래서 지금 가격도 그렇다. 우리 청산맵 한번 볼까요? 지금 강제청산 heatmap을 보시면 예, 답이 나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세력이 완전히 장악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어, 저는 평가를 합니다. 어, 쇼충이들 여기 있었던 거 완전히 잡아먹었고, 그리고 지금 완전히 딱 구만 삼천 달러 전후 때를 완전히 장악하면서 어, 섣부른 어떤 고레버리지 투자자들이 생기지 않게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구만 달러대에 이렇게, 어, 강한 또 이 강제청산 라인이 있긴 합니다만, 이걸 잡으러 모르겠습니다. 또 요즘은 또 하도 진짜 불도저 같은, 어, 트럼프 같은 그런 스타일의 세력들이, 세력이기 때문에 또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 쇼충이들 강제 청산에서 구만 삼천 달러까지, 어, 올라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어, 우리 김명덕 감독님께서 말씀, 채팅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장같이 연말까지, 오늘 장 분위기가 연말까지 갔으면 좋겠다 그런 뜻이겠죠? 네, 이해는 합니다. 네, 공감도 되고요. 네, 하지만 뭐 이렇게 숨 고르는 구간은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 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런 거, 자, 진짜 이런 거는 제가 음, 저희 공개 방송 때도 말씀드렸지만 장난치는 거죠. 진짜 쭉 이렇게 있다가 다시 이렇게 <laughs> 진짜, 진짜 말 그대로 장난치는 거다. 뭐 그 정도밖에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페드워치 한번 볼까요? 오랜만에 이제 칠 일 남았거든요. 일주일 뒤면은 이제 아, 그 금리 발표를 합니다. 야, 이제 팔십구 점 이 퍼센트까지 치솟으면서 이제 금리 인하의 가능성은 뭐 매우 높아졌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웬만한 지표는 다 보여드렸죠. 어, 그리고 아, 코인니스 한번 들어가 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오늘 굉장히 추운 날씨였죠. 네. 뭐 딱히 중요한 이슈는, 어, 나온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 에이아이, 아, 자, 뭐 특정 종목은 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음, 음. 단기 홀더 손실이 최대다. 추세 전환 신호, 뭐 이런 것들도 뭐 좋은 기사일 수 있겠고, 음, 그렇습니다. 음. 네, 매수세가 강세, 매수세의 강세, 상승장은 아직 유효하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음, 하지만 이제 좀 지켜봐야겠죠. 네, 지켜봐야겠다. 이렇게 딱히 뭐 중요한 이슈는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가장 중요한 움직임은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 이유 없이 떨어졌다가 <laughs> 이유 없이 올라간다.
진짜 이거 컸습니다. 예. 섣불리 숏을 잡아서 또, 또 이렇게 되면 어떡할 건데, 롱 잡으면. 그럼 또, <laughs> 그러니까 진짜 이제는 약간 정말, 어, 세력의, 어, 속된 말로 성깔이, 어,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섣불리 잡기 쉽지 않은 그런 분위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알람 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음, 방송을 마치기 앞서서 뭐 말씀드릴 게 있다면 항상 차분한 마인드로 가시는 게 좋고, 어, 고량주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반드시 하루하루 달라지는 느낌으로 매일매일 주중에 강의를 들으시면서 실력을 키워 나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사정이 있으셔서, 음, 사정이 있으셔서 그 이렇게, 어, 고량주 과정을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도 저희 메인 방송을 놓치지 않고 보시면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 김영덕 감독님께서 알람이 안 가서 좀 아쉬웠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음, 알람이 안 간 것 자체는 아쉽죠. 그러나 저는 한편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우리 파이님 좀 기다려 보십시오. 파, 아, 파이님, 우연히 와서 우연히 좋아요 누릅니다. 항상, 항상 좀, 아, 감사합니다. 우연히 와주신 분들이 진짜 감사하죠. 네, 좋아, 구독도 한번 눌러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파이님. 어, 김영덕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알람이 안 가는 것 자체는 아쉽지만 한편으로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알람이 안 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파이님이나 김영덕 감독님 아니면 다 불러드릴까요? 아, 김정규님, 굿데이님, 맥주는 역시님, <laughs> 맥주는 역시님, 상록이님, 그리고 이호형님, 네, 등등 께서, 아, 말씀, 아, 이렇게 들어오신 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감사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알람이 안 갔는데 어떻게 들어왔지? 그런 생각이 들고, 그죠? 그러니까 진짜, 네, 쉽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아, 구독은 당연한 거라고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채널이 더 많이 퍼질 수 있게, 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쓴배골님도 오셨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쭉, 아, 오늘도, 아, 그렇죠. 우리 아까, 아, 달님, 달님 친구님, 달님 친구님인가요? 네, 달님 친구님도 운동 빡세게 했다. 그거 진짜 운동, 아, 네, 박찬성 선생님도 어서 오십시오. 구, 그 운동은, 아, 선일님도 어서 오십시오. 아, 선일님 오랜만입니다. 그 운동은, 아, 김종구님도 늘 감사합니다. 운동은, 오늘, 오늘도 운동 빡세게 했다고 하는데, 운동은 진짜 그 멘탈에 좋아요. 네. 저도 이렇게 운동을, 오늘은 솔직히 제가 그 외출을 조금 해서 운동을, 그리고 날씨도 춥기도 해서 제가 이렇게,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laughs> 운동을 오늘 야외 운동은 하지는 않았는데, 근데 운동을 안 한다 이렇게 되면, 되면 그 멘탈과 연관이 있어요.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인생 사시다가 고민이 있을 때는 걸어라.
근데 걸으면 고민이 해결된대요. 그런데 걸었는데도 고민이 해결되지 않는다. 그러면 더 걸어라. 예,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걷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일 아침, 내일 새벽 방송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리치님, 늘 귀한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 아니, 제가 더 감사하고요. 네, 이렇게 라이브 안 갔음에도 불구하고 칠백오십 명 들어왔는데요. 진심으로 감사. 아, 김만근님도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마무리 짓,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어쨌든 간에 소화가 좀, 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단은 좀 한번 숨 고르고 그리고 또 출발할 가능성이 또 있겠습니다. 뭐, 뭐 숨도 안 쉬고 오를 수는 없습니다. 잡코인이 아닌 이상. 그거는 확실하니까. 네, 그건 욕심이에요. 뭐 이렇게 더 오르겠지? 어, 더 오르죠. 그러나 이제 막 숨도 안 쉬고 오시진 않, 오르진 않아요. 나글나글님, 소화하고 나면 또 달리겠죠. 그럼요. 그럼요. 이제 그런 타이밍들을 잘, 아, 맞추시면서, 예, 또 이렇게 투자에 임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추운 날씨지만 따뜻한 밤 되시고요. 이렇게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참여해주신 분들, 채팅창 참여해주신 분들, 어, 다 싹 명, 그, 호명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내일 아침, 어, 내일 새벽에도 일찍 할 수 있으면 일찍 할 테니까요. 내일 새벽 라이브 방송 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밤과 내일 새벽 간에 잘, 어, 또 이렇게 인내하시고, 그리고 내일 아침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박대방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최고.